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공투자연구소 최프로입니다. 오늘 월요일장에 네이처셀이 육 거래일 연속 하락 흐름 보이면서 오늘도 약 보합권에서 마이너스 영 점 칠 퍼센트 하락한 이만 육백오십 원에 정규장 마감을 한 모습인데요. 어, 중요한 거는 미국 진출 기업 설명회 이후 계속 하락 흐름과 함께 큰 거래량이 없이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어, 최근 들어서 서서히 이 바이오 섹터 쪽으로, 어, 좋은 이슈가 나오고 있는 상태인데, 오늘 같은 경우 알테오젠이 플랫폼 기술이 미국 에프디에이, 어, 승인 이슈와 함께 더불어서 오늘 신고가를 새롭게 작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잠시 뒤에 체크해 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래서 네이처셀도 머지않아 이런 소식과 함께 앞으로 강한 상승 흐름은 분명히 나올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 절대 희망 놓치지 마시고 현재 맘 편히 홀딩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여러분 현재 자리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앞으로 많은 분들 보시고 주가에도 좋은 영향 미칠 수 있도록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면서, 어, 먼저 오늘 수급 현황 부-, 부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투자자별 매매 동향 보시면 지금 외인 같은 경우가 이 거래일 연속 매도 흐름 키웠다가 오늘, 어, 매수 전환한 모습이고, 기관 같은 경우가 지난주 금요일과 오늘 매도 흐름 키운 모습이고, 개인 같은 경우도 오늘 일부 차익 실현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가 지금 좀 눈여겨보셔야 되는 거는 연기금 같은 경우가 지금 한 달 누적으로 대략 순매수로 이십억 팔천사백만 원 정도 순매수세를 키우고 있는 모습인데, 여러분 아셔야 될 게 연기금 같은 경우는 워낙에 보수적으로, 어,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안정적인 상승 모멘텀이 있는 종목에 집중 투자하는 성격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만 보더라도 네이처셀은 앞으로 계속적인 어느 정도 상승 모멘텀을 이 연기금 쪽에서도 어느 정도 감지한 상태라 보시면 되시고, 어, 그래서 지금 기관 쪽에서 계속적으로 매수세를 키웠던 흐름 나오, 나오고 있는 상태고, 지금 한 달 누적으로 보면은 외인이 가장 많이 매수한 거로 확인은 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외인들이 어느 정도 다시 한번 이 상승을 주도할 수 있는 어느 정도, 어, 트리거를 잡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만 보더라도 여러분 네이처셀은 지금 수급적인 부분 최근에 좀 저조하긴 했지만 다시 한번 강한 상승 흐름과 함께 수급적인 부분은 분명히 개선이 되어질 거기 때문에 이 부분 걱정 안 하셔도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알테오젠 같은 경우가 최근에 계속 신고가 경신하는 모습인데, 어, 그 부분 관련해서 잠깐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지금 보고 계신 차트가 알테오젠 차트인데, 어, 작년 초만 하더라도 주가가 대략 칠만 이천 원대였습니다. 근데 지금 오늘, 어, 신고가 새롭게 작성을 했는데 오십사만 팔천 원입니다. 그럼 대략, 어, 거의 육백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한 거거든요. 그 정도로 지금 알테오젠이 최근 들어서 계속적인, 어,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오늘은 왜 갑자기 이렇게 상승을 했는지, 장 초반에 십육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었고, 그래서 신고가 새롭게 작성을 했었는데 어떤 이슈로 이렇게 상승했는지 그 부분 잠깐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테오젠이 이 플랫폼 기술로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았다는 내용으로 지금 이 부분 때문에 오늘도 굉장히 상승한 모습인데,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은 그 미국 제약바이오사 머크사의 키트루다 큐렉스에 적용하는 이 에이엘티 비 포라는 이 기술이, 어, 탑재가 되는데, 이 부분이, 어, 면역 항암제 키트루다 큐렉스의, 어, 에프디에이 승인과 함께 미국에서 출시가 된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연간 최대 일조 원 수익 전망과 함께 리가켐 바이오와 에이비엘 바이오도 기대주로 떠오른다고 밝혔는데, 여러분이 알고 계셔야 되는 거는 지금 이 머크사의 이 키트루다 같은 경우도 실제적으로 네이처셀처럼 이 비티디 혁신치료제 지정 이후에 일 년 만에 가속 승인을 받아서 지금 현재는 전 세계 면역 항암제 부분 매출 일 위면서 작년 매출 기준으로 대략 사십삼조 원을 달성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도 알고 계셔야 되는 거는, 어, 네이처셀도 이 비티디 지정 이후에 지금 가속 승인 요청을 하면서 빠르면은, 어, 내년에 이 부분 가속 승인으로 실제 상용화가 되면은 이 머크사의 키트루다처럼 앞으로 굉장히 큰 매출적인 부분, 그리고 빠르게, 어, 상용화가 되면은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큰 이슈가 될 거는 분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알테오젠도 이런 부분만 보더라도 지금 직접적인 에프디에이 승인이 아니고 일부 플랫폼 기술을 이 키트루다에, 어, 접목을 하면서, 어, 동반해서 승인되는 부분으로 인해서 이렇게 최근 상승하는 모습인데, 이 부분만 보더라도 네이처셀이 단독적으로 가속 승인과 함께 일 년 안에 상용화를 하면은 얼마나 큰 상승 흐름이 이어질지는 여러분 기대하셔도 되는 부분입니다. 예, 그리고 주말에 네이처셀 관련 이슈 나온 거 있어서 잠깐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기회의 땅 미국으로 향하는 조인트 스템, 어, 시밀러 허가 삼억 실효성이라는 내용으로, 어, 지난 주말간 나온 이슈인데요. 요 세부 내용 잠깐 체크해 드리면은 네이처셀 미국행, 어, 예측 가능한 에프디에이는 필연적 선택이라고 밝히면서 조인트 스템 잘할 수 있는 한국 대신, 어, 잘 될 수 있는 미국에서 승부를 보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네이처셀은 십일 일 조인트 스템 관련, 어, 식약처의 행정소송을 제기한 상태고 미국의 가속 승인에 집중을 하겠다는 내용이고, 그리고 이번에 신약 이어서 바이오시밀러도 수수료 인상하면서 핵심은 허가 속도 단축한다는 내용이고, 허가 심사료 삼억 원을 예고한 식약처 바이오시밀러 전담팀 구축한다는 내용이고요. 그리고 이 바이오시밀러 허가를 기존 사백육 일에서 이백구십오 일로 단축하면서 수수료를 삼억 천, 천만 원으로 인상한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좀 아이러니한 부분이고요. 그리고 복지부 임상 삼상 특화펀드 조성하면서 천오백억 규모로 조성을 한다는 내용인데, 여기서 네이처셀 관련 이슈 몇 가지 중요한 부분 다시 한번 짚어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지난 칠월 미국 에프디에이와 대면 미팅에서 한국 삼상 임상시험을 미국에서도 확증 임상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는 답변을 받으면서 미국 허가를 위해선 삼상 임상이 최소 두 개는 진행돼야 하는데 이를 한 개만 수행함으로써 일억 달러의 비용을 아낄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을 했고요. 그리고, 어, 내년 가속화 승인을 목표로 오는 십일월 십팔일에서 십구일에 에프디에이 대면 미팅을 추가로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회사는 여기에서 한국의 임상 삼상 시험 오 년 장기 추적 결과와 더불어서 십일월 말까지 미국 투비 삼상 임상 코호트 중간 분석 결과를 일본에서의 십 년간 실사용 데이터 심사 자료로 제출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가속 승인 후 최종 승인을 위한 삼상 시험이 내년 상반기 시작될 예정이면서 최종 목표 허가일이 이천이십팔 년 될 것으로 전망을 했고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어, 지난 칠월에 플로리다에서 줄기세포 재생 의료 상용화 추진을 위한 법안이 발효된 것과 관련해가지고 조인트스템도 수출을 준비하면서, 어, 오는 시월 달까지 현지 의료기관과 협력을 진행할 계획이고요. 그리고 금년 중으로 정형외과적 질-, 질환이나 통증 관리, 상처 치료 목적으로 상용화하는 것을 목표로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지금 플로리다주를 시작으로 해서 상용화하면서 그 다음에 텍사스주까지 어느 정도, 어, 지금 계획을 잡고 있는 상태고, 그리고 중요한 게 메릴랜드주의 스템셀 캠퍼스 관련해서 생산시설 관련 구축을 하기 위해서 지금 삼억 달러, 어, 투자 규모 이제 프로젝트 진행을 하고 있는 상태고, 그리고 이 에프디에이 품목허가 가속 승인을 받아서 임시 판매가 빠르면은 올해 하반기나 내년 상반기 중에 이걸 목표로 하고 진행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머크사의 키트루다처럼, 어, 앞으로 가속 승인 요건 충족 여부 논의 관련해가지고 에프디에이랑 대면 회의를 이번에 하반기에 추진한다는 거 여러분 정확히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현재 네이처셀 이 자리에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하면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을지 이런 부분이 가장 궁금하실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어, 구독자에 한해서 핵심 내용 무료로 공유해드리니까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이 내용 꼭 체크하시면서 어, 전혀 불안해하지 않도록 안전하게 여러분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서 도움 드릴 거니까, 여기에는 영상에 다 담지 못한 앞으로의 일정이나 앞으로의 전망, 그리고 여러분 알고 계시면 정확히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는 타점적인 어, 대응 전략까지 하나하나 체크해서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요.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요번에 구독자에 한해서 무료로 드리는 만큼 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 어, 요거 신청하는데 십 초면 충분하거든요. 여러분 십 초 투자하셔가지고 안정적으로 자산 늘려갈 수 있게 도움 드리는 만큼 요거 잠깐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 현재 보고 계신 유튜브 화면 아래 보시면 이렇게 제목이 보일 거고요. 제목 아래 보시면 조그맣게 더보기라고 보일 겁니다. 이 더보기 터치해 주시면은 바로 이 설명란으로 넘어오면서 아래쪽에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하는 이 파란색 링크가 보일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터치해 주시면은 바로 옆에 보이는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하는 요 양식이 뜰 겁니다. 그래서 현재 일반 피씨나 노트북으로 보고 계시는 분들도 영상 제목 아래 보시면은 요렇게 바로 파란색 링크 보이면 바로 클릭해 주시면은 어, 구글 폼 양식으로 이렇게 어, 정리돼서 뜰 텐데, 이용하실 혜택 요거 중복 선택 가능하시니까 어, 체크해 주시면 되는데, 첫 번째 분석 및 대응 전략 여기에 체크해 주셔야지 말씀드린 앞으로 네이처셀 관련 어, 최근 어, 이슈, 이슈든지 최근 핵심 내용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 관련해 가지고 어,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해 드리는 부분. 두 번째 종가 베팅 단타 종목, 요거는 뭐냐면은 말 그대로 정규장 종가북은 세 시에서 세 시 이십 분 정도의 종목 추천을 드리고, 다음날 오전 아홉 시에서 열 시경에 매도 사인 드리면서 안전하게 어, 평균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수익권에서 매도 사인 드리다 보니까 어, 최근에 워낙에 강세장이다 보니까 최근에 나간 종목들 대부분 십 퍼센트 이상 수익권에서 매도해 드렸거든요. 그 정도로 최근에 가장 어, 반응 좋았던 것 중에 하나가 이 종가 베팅이었고요. 그리고 바쁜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바로바로 대응하기 어렵다 보니까 어, 세 번째 섹터별 주도주 종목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체크해 주시면 되고, 요거 보유기간은 대략 한 이에서 사 주, 그러니까 한 달 안으로 수익 실현해드리는 종목으로 드리는 거고, 쉽게 말씀드려서 현재 시장 주도 섹터가 어, 최근에 가장 강했던 게 로봇이라든지 어, 반도체 소부장, 그리고 일부 바이오 관련 종목들, 그래서 이런 종목들로 인해서 최근에 로봇 관련주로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권에서 매도해드린 종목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가장 반응 좋았던 게, 어, 섹터별 주도주 종목, 요게 직장인분들이 가장 좋아하신 부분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체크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여러분 받으실 연락처 공일공 정확히 숫자만 입력해 주시면 되시는 거고요. 그리고 분석 희망하는 주식에는 네이처셀 두 글자 네이만 남겨주셔도 되고, 아니면 네이처셀 남겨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그의 문의사항 혹시 개인적으로 궁금한 종목 있으면은 여기에다가 예를 들어 뭐 삼성전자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같이 남겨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동의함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작성하는데 십 초면 충분하니까 십 초 투자하셔서 제대로 된 정보 그리고 정확한 타이밍 잡고 대응할 수 있게 도움 드리는 거니까요. 여러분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안전하게 수익 극대화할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거니까 이번 기회에 제대로 잘 잡으셔서 여러분 수익 극대화할 수 있게 도움 드릴 거고요. 지금 옆에 보이는 거는 저희 구독자 무료 소통방입니다. 그래서 여기 남겨주신 번호로 이 소통방 링크를 문자로 드릴 거거든요. 그러면은 그 문자 통해서 이 소통방 들어오시면은 어, 오전에 시황부터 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 이런 거 하나하나 다 체크해서 도움 드리니까요. 여러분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정확히 알고 대응하시면은 심리적으로 굉장히 안정이 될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어, 하나하나 체크해서 도움 드릴 거니까 이번 기회에 잘 활용하셔서 제대로 계좌 사이즈 키워갈 수 있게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네이처셀 지금 보시면은 현재 이만 육백 원에 어, 거래가 되고 있는 모습인데, 어, 지금 굉장히 저평가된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어, 지금 이천십팔 년도에 어, 역사적 신고가 대략 한 육만 천육백팔십 원입니다. 근데 만약에 지금 이 에프디에이 가속 승인만 떨어지고 상용화, 어, 윤곽만 보이면은 아무리 못해도 제가 볼 때는 십만 원 이상 충분히, 어, 갈 수 있는 상태라 보시면 되시고, 어, 지금 네이처셀 홈페이지 가보시면은, 어, 라정찬 회장이 직접 이번 기업 설명회 때 언급한 내용 동영상으로 올라와 있는 것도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홈페이지 들어가서 여러분 체크도 한번 해보시고, 어, 중요한 거는 그겁니다. 지금 기대감으로 이렇게 상승하던, 상승하던 시기와는 전혀 성격이 다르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 에프디에이로부터, 어, 최종 승인과 함께 지금, 어, 혁신치료제 지정으로 인한 가속 승인 이 절차를 밟으면은 빠르면 일 년 안으로 상용화가 되는 부분, 그리고 점차적으로 지금 플로리다주를 시작으로 해서, 어, 상용화되는 부분과 함께 계속적으로 주가에는 좋게 작용될 부분 굉장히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이 네이처셀 현재 자리 지나고 나서는 어, 그때 왜 더 물량을 못 담았을까 후회하는 시점이 분명히 올 수도 있으니까 그 부분 여러분 잘 체크하면서 대응할 수 있게 도움 드릴 거니까 어, 저희 소통방 들어오셔서 하나하나 체크하면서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앞으로 더 좋은 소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